자, 다음 우리 그 주빈 씨. 아,
예.
와, 나 진짜 와.
야, 근데 이거 바로 그 얘기를 해 드릴 텐데 출연하고 싶었던 프로그램으로 런닝맨을 얘기했고 같이 또 그 팀을 하고 싶은 사람으로 양세찬 씨를.
이유는? 왜요? 왜요?
그러니까.
이런 건 들어봐야죠. 제주도에서. 왜요? 나 이거 처음이야. 왜요? 들어봐야죠. 들어봐야죠.
열려 있어.
쭉 길게 들어봐야죠.
아니 왜요? 나는 뭐 런닝맨은 그렇다 치고 양세찬 씨를 왜?
아, 웃찾사 시절부터 좋아해가지고 네, 웅이 아버지, 투명인간, 이즈번들 시리즈 다 너무 좋아해서 네.
야, 웅이 아버지 때.
세찬이 실제로 보면 더 매력 있는데. 진짜 착해가지고.
기대할게요. <laughs> 기대할게요.
기대한다. 기대한다. 제주도 오늘 가세요?
아, 네, 오늘 가요.
아, 오늘 가요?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아, 오늘 가요?
죄송합니다. 네.
근데 보통 이런 분들이 끝나자마자 후다닥 가요.
성격이.
도망치도 없어요.
예.
못해요.
아니면 오늘 간다고 한 다음에 내일 비행기에서 마주쳐. 내일 비행기에서 마주쳐.
최악이다. 얘 지금 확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열려 있어요.
야, 근데 뭐 시작 이런 얘기 어떨지 안 된다 봅니다.
형님, 아이, 그래도 좀.
아, 이거는 우리가 현실에 발을 딛고 살아야 돼요.
아, 예.
말에 한 표. 예. 아, 진짜. 자, 오늘 좀 네 분 오늘 또. 예.
자, 오늘은 3명씩 4팀으로 진행되는 레이스로 게스트분들이 팀장이 되어 본인 팀원을 직접 뽑을 예정인데요.
그래요? 세 명씩.
저희가 사전에 게스트분들에게 함께하고 싶은 팀원 1, 2, 3위를 뽑아서 런닝맨 인기 순위를 결정했어요.
예.
아, 인기 순위야 또? 근데 누가 누굴 뽑았는지는 얘기 안 해주실 거죠?
이거 괜히 서운하다 근데.
기대해야 해.
마음에 두지 말아요.
그냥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오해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laughs> 팀을 그러니까 그거
게임 같이 하고 그냥.
팀이야, 그냥 팀.
그거야.
근데 우리한테 이게 엄청 큰 의미야.
그래.
이거 꼴등이야, 꼴등.
4위 볼게요. 4위.
4위 괜찮아.
양세찬.
좋은 거야?
4위 괜찮지.
여기
주빈 씨만 뽑았나 보다. 주빈 씨만.
주빈 씨가 아니야.
세찬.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상위권이지.
4위는
상위권이지, 4위면.
나쁘지 않지.
자, 3위 봅니다. 3위. 지석진. 야.
잠깐.
지석진. 야.
잠깐.
진짜?
이거 이상한데.
뭐야?
이거 조작이잖아.
뭐야?
부담 없으니까.
야, 이거 뭐야, 진짜로? 대세들을 알아보시네. 자, 2위입니다. 2위. 종국이야.
와, 기대도 안 했는데.
종국이야.
와, 기대도 안 했는데.
종국이 2위야?
야, 그럼 이거 1위 누구야?
참고로 1등은 되게 압도적이에요.
1위는 재석이 형이지.
압도적이야? 어? 압도적이야.
야, 광수네. 야, 광수네. 아니, 그러면 우리는.
야, 재석이가 없어. 야, 재석아.
아니, 우리는 몇 위예요?
광수 형이 1등이야?
이거 뒤에서 아니야?
뒤에서 아니야?
뒤에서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뒤에서 아니야?
뒤에서 같은데.
앞에서요, 앞에서. 제대로 된
뒤에서 아니야?
아니, 이거 우리.
아, 기분 나쁘게 시작부터.
1위가 이광수.
야, 우리도 뽑아, 그러면.
자, 일단 나머지 또 확인해드릴게요.
자.
갑시다. 아니, 내가 오늘 여자 게스트 나올 때부터 이럴 줄 알았어. 갑시다, 언니. 가요. 가. 야, 빨리 차. 야, 차 빼.
지호야.
아유,
너네가 5위, 6일 수 있잖아.
내가 진짜.
기다려봐.
내가 오늘 이거 해보려고 4시에 샵 갔다 온 줄 알아?
야, 근데 너는 더 기분 나쁠 수 있는 게 여기 네 친구가 있어.
네 친구 너를 안 뽑았어.
그래.
아, 진짜 학교 같이 나왔는데.
자, 5위입니다. 아, 5위가 저네요.
5위가.
아, 진짜 기분 나쁘려고 그래, 지금.
하영, 우리 아빠 됐어. 아저씨 됐어.
하영 안 나왔어.
자, 자, 6입니다.
하영 안 나왔어.
아, 씨, 다행이야.
야.
아, 진짜 삐질 뻔했어.
어저비형, 어저비형.
야, 근데 진짜.
아, 진짜 삐질 뻔했어.
이럴 거면 남자 게스트 불러줘.
야, 근데 진짜. 그리고 여자 게스트 네 분이 나왔지만, 야, 지우하고 소민이가 <laughs> 꼴찌라는.
맞아요. 맨날
야, 이거는 좀, 야.
음양의 원리.
이건 좀 섭섭하네.
솔직하게 해야지.
아, 요즘 섭섭하네.
근데 그 와중에 한 표 차이가 있어요.
야, 소민아, 너 친구가 왔는데.
그래요?
아, 나 꼴찌지 뭐.
야.
나 꼴찌지 뭐.
자, 송지효 씨가 7위. 자, 송지효 씨가 7위.
대단하네. 친구가 대단해. 좋은 친구 뒀다, 소민아. 너 좋은 친구 뒀어.
야, 친구가 솔직하네.
아, 그렇게 싫어?
근데, 아니, 진짜 친구가.
소민이가 그렇게 싫어?
미안해.
친구가 철저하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철저하게.
화장 지워야겠네. <laughs> 지워야겠어. 미안해. 야, 진짜.
아는 사람.
야, 이거는 진짜. 와.
그래.
자, 이제 선정 방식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저기 물병 보이시죠?
네.
저기에 가까운 데부터 4등, 3등, 2등, 1등 깃발을 꽂고 게스트분들은 여기서 음악에 맞춰 가볍게 그냥 춤을 추시다가 유재석 씨가 휘슬을 불면 가서 뽑으시면 돼요.
네. 아, 그런 식으로.
한 명. 네. 그래서 일단 1, 2, 3, 4등은 저기다 꽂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어휴.
원하는
상위권 네 분.
여기 있는 게 신기하네.
거 뽑으면
그렇죠. 원하는 걸 뽑는 거예요, 팀원을. 야, 이거 저기 제가 보기에는.